집안에서 좀 배가 고픈데 말이야. 먹을 거 없나? 에휴, 지금 악몽도 꾸고 악몽도 꾸고, 아휴, 배고프다. 애들 불러서 빨리 밥 먹자 해야지. 빨리 내려가야겠다. 포백, 포획자 자고 있나? 악천! 뭐야? 모두 아직 자고 있나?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하지? 어, 크백자, 너 거기서 뭐해? 그나저나 애들은 뭐하고 있어? 애들 아직 자고 있어? 야, 크백자! 오, 보백자, 드디어 일어났어? 일어났지. 그럼 내가 대답을 안 할 리가 있나? 그나저나 그 안경도... 그래. 안경? 안경이다. 혹시 하나만 물어볼까? 너, 나 기억하지? 그날 너에게 악몽을 주었던 그 안경, 빨간 안경, 기억나나? 게임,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지. 응! 간신히 피했어. 어찌 이것 따위를 피하다니. 역시 넌 잘도 피하는군. 하지만 이걸로는 날 뚫을 수 없어. 넌 내 상대가 안 돼.
내 안경. 이때다. 이제 널 맛이 으아, 안 돼. 어, 어, 이게 뭐, 무슨 일이지? 안경 있어. 야, 크백자 알아서 내려갈 수 있지? 뭐, 뭐, 뭐 뭐라고? 어이, 안경. 이, 이젠 이것이 바로 너의 본체로군. 드디어 너의 본체를 드러낼 때가 됐어. 이제 그 본체마저도 내가 부셔버려주. 뭐, 무엇이? 아, 안 돼! 아! 해치웠어. 이제부터가 시작이겠군. 큰 위협. 오백자, 진짜 괜찮겠어? 걱정되는데 괜찮아. 너희를 위해서라면.